집값이 가파르게 오르면서 청년들의 월세 부담도 커졌는데요. 정부가 저소득 청년들에게 월세를 한시적으로 지원해주기로 했습니다. 윤지혜 기자의 보도입니다.
이공삼공 청년 일 인 가구의 절반 이상이 다세대 등 이른바 원룸에 살고 있습니다. 특히 서울은 원룸 월세 평균이 오십만 원이 넘는 상황이라 저소득층 청년들에겐 적지 않은 부담입니다. 정부는 저소득층 청년 주거비 부담을 낮추기 위해 오는 십일월부터 월 이십만 원, 최장 십이 개월, 총 이백사십만 원의 월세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 만 십구 세에서 서른네 세 무주택, 독립 청년 가구로 우선 보증금 오천만 원 이하이면서 월세 육십만 원 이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. 보증금이 낮고 월세가 높더라도 환산액이 칠십만 원 이하면 신청이 가능합니다.
청년들의 수요를 반영하여 최초로 시행되는 전국적 규모의 월세 지원 사업입니다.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는 일 인 가구 기준으로 올해 월 백십육만 원 기준입니다. 재산가액은 일억 칠백만 원 이하입니다.
삼십 세 미만은 부모 소득 재산도 보는데 재산 삼억 팔천만 원 이하여야 가능합니다. 삼십 세 미만이어도 결혼했거나 아이가 있는 경우는 청년 본인 소득과 재산만 확인합니다. 국토교통부는 올 팔월 하순부터 일 년간 홈페이지나 앱 등으로 신청을 받고 십일월부터 소급해 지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SBSBiz 윤지혜입니다.